에잉. 뉴기니가 이겼다고? 그럴리가. 원래 지는 건데 뉴기니는. 미스핏 이거 걸린 거예요? 저 뽑기로. 4번 했나? 4번 만에 걸린 거. 뽑기 4번 만에 걸린 거. 제가 골뱅이나 골탱을 구입한 거는 딱 진짜 초반에 한 5개? 그것만. 어이구. 와우. 방금 건 유튜브에서 안 걸리겠지. 나는 모른다. 하지만 더 보고 싶다. 프렌더 게스트 그 뭐냐 단 그 뭐지? 절단익 말씀하신 건가요? 저는 절단익 괜찮게 탔어요. 탄속 적응이 안 돼서 그렇지. 팀이 조금 괜찮네. 폭격기가 3대밖에 안 돼. 그럼 뭐 다 되지. 아, 구름층이 두껍습니다. 네, 한 2000 되니까 구름층으로 들어왔고, 스모크는 끄도록 하지요. 자, 일단 초반에는 쭉쭉 상승을 해주고, 한 고도가 한 한 4, 5천 정도는 돼야지 쟤들이랑 조금 영국이랑 조금 안 먹으면서 싸우는데 우리 팀이 올라오질 않는다. 아, 올라오고 있나? 네, 스털링 보이고요. 아, 와이번은 진짜 나도 가지고 싶은 기체인데. 와이번은 정말 가지고 싶은 기체인데. 와이번 좋죠. 네. 처음 딱 몰아봤을 때 와이번, 와, 소리 보고 정말 엔진 소리가 완전 끝내줬는데, 그게. 모스키토가 왜 저 고도에 있지? B17 잡으려고 왔나? 이번 세일 때가 11월 달인가요? 그게? 11월 1일? 맞나? 그렇죠. 귀호강을 했죠, 저도. 예. 귀호강 아주 잘했습니다. 저 스털링은 뭐야? 모스키토를 잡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일단 뭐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. P47이라든지 그런 애들이 해주겠지. <laughs> Back away, mosquito. Don't give me the Zika virus. <laughs> 아, 가끔씩 워썬더는 정말 채팅하는 게 <laughs> 웃겨 진짜. 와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너무 꾹 누르고 있었다. 자, 스핏파이어가 밑에 보이네요. 네. 아우, 정말 진짜 워썬더는 채팅하는 맛이지 역시. 아. 자, 스핏파이어 밑에 있습니다. 네, 밑에 있는 거 가도록 하죠. 네. 일단은 미스핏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내려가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지고 한 650 정도 되면 정신 못 차려요. 650 넘어가서 확 꺾어버리면 날개 아작. 조심해야 되는 게 항상 조심해야 되고, 이 녀석은 꼭 내려가네. 내려가라. 나 그냥 올라갈게.
상대를 안 하는 게 낫지. 내려가는 녀석은 나중에 어차피 잡아먹을 건데. 자, 쟤를 좀 엄호해줘야겠네요. 우리 썬돼지 혼자서, 아니다, 2대3으로 지금 공기고 있는데 주변에 적이 없는 것 같으니까 네, 같이 호응해러 내려가 주도록 하죠. 제가 일단 표시 좀 해주고.
공격을 개시하겠다.
아, 이 한국어는 정말 자, 조금 선회하면서 내려가죠. 예. 620, 650, 700. 아하, 날개가 약해요. 예, 우리 스핏은 아주 약하기 때문에 이 타이푼 녀석을, 오이구야, 이 녀석 나노린가요 방금? 지금 타이푼 따위가 스핏한테 지금 덤빈 거임? 아저씨 지금 나한테 덤빈 거예요? 내려가세요. 예, 내려가요. 예, 쭉 내려가세요. 타이푼 그냥 너가 잡아라. 아닌가? 뜨네? 잘가. 바이. 하나 보내주고.
우리가 제도권을 가지고 있다.
미스핏이 버전이 몇이었지? <laughs> 제가 버전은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요. 얘가 컬렉션이 몇 번이었더라 얘. 자, 얘들아 조금 엄호 해주겠니? 내 생각에 지금 위에 스핏이 나한테 덤비면 얘 뗐는데. 저거 도와주자. 가자. 아, 죽었나요? 죽으면 안 되는데? 잘 가고. 이 뒤에 한 대 더. 자, 헤드온은 피합니다. 일단 헤드온은 피할게요. 예, 피해주고요. 네, 피했고.
너도 나도 스핏이다, 야. 너랑 내랑 붙으면 겁나 힘든데 뒤에 한 대 더. 오케이, 나이스. 나이스 썬돼지. 잘 가고. 간다, 간다, 간다. 지원해주러 갈게. 기다려. 간다.
엄호를 요청한다.
간다, 간다, 간다. 그래. 기다려, 기다려. 간다. 나이스, 바이. 보냈고. 자, 이스핀 나한테 오는데, 나한테 오는데, 과연? 예, 피했습니다. 나이스. 자, 이번 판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네. 나이스. 그렇지. Good. 탄약 많이 아꼈다, 야. 이 정도 탄약이었으면 그 한 3대 더 잡을 수 있었는데. Game set. GG. Good game. Bye. 스핏이 명품이라서 그래요? 네. 아하. 뭐 순식간에 하나 연구했네. <laughs> 새 도색이 연구가 됐는데 이 도색을 지금 미스핏이 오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색 먹이기 구입 안 해요. 네.